1년 전
호기롭게 만칼로리 챌린지에 도전했던 나는 다음
1일차에 거의 5,000칼로리를 채웠지만 다음날 일어나자마자 응급실에 가게 됐었고,
언니 오빠들의 조롱을 받으며 컨텐츠는 실패했었다.
그리고 1년이 지난 지금 난 다시 만칼로리에 도전해보려고 한다.
과연 만칼로리 후 몸무게는? 그리고 만칼로리 이틀 뒤 다시 원상복구시킨 비결은?
지금은 6시 반입니다.
제가 왜 아침 대바람부터 공항에 있냐면
작년에 제가 만칼로리 챌린지 찍었던 거 기억나죠? 그 응급실 실려갔던 사건.
그거를 만회하기 위해서
다시 그러고 이번엔 제주도에 갈 거예요. 요즘 이제 진짜 겁나 먹고 살았거든요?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그냥 마지막으로 이렇게 겁나 쿠파하고
이제 본격 다이어트를 돌입하려고 해요.
제주도에서 조력자도 한 명 구해가지고,
만칼로리 한번 쓱 채워볼게요.
사실 전 채울 수 있는 그 내재된 가능성이 있는 사람인데 저는 약간 디저트파여가지고.
디저트도 많이 채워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찍는다고 어제부터 굶어가지고
배고파. 아니 이번에 진짜 채울 수 있을 것 같아. 느낌 딱 와버렸어. 요즘 먹텐 미쳤거든요, 제가. 보스턴 크림? 안에 크림 있어. 아, 속 니글니글 거려서
뭘 좀 사왔는데 짜잔!
먹는 거 말고 할? 이거 더 맛있어졌다. 약과가 좀 더 바삭바삭해지고 이 쿠키가 얇아져서 좋아요. 오징어.
오징어 나 이거 근데 나 이거 안녕하세요.
언니도 오징어 사잖아. 언니 나 옷 봐.
이것부터 이 디저트를 하시겠다는.
<laughs> 언니 나 지금 1200 채웠어.
아, 벌써?
어!
뭘로?
아니 미소 언니가 이제 약간 맛잘알이잖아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제가 제주도까지 와서
언니의 맛집들 하나씩 한번 털어볼 거예요.
네, 가이드를 해주기로 했습니다.
네, 가이드 오늘.
심지어 학교까지 째고.
<laughs>
언니가 수업이 3개 있는데 다 찍고 저 도와주러 왔어요.
오, 오션뷰 스벅에 왔어요. 품절되진 않았겠지? 이게 녹차 어쩌고 롤, 까만 크림 프라푸치노, 이게 인절미.
말차 어쩌고 이런 느낌.
아, 나 오늘 당뇨로 죽으면 어떡하지?
아니 이게 혈당 스파이크가 오더라고 바로.
바로 와?
<laughs> 비행기에서 개꿀잠 잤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아, 지금 마라탕 국물 퍼먹고 싶은 그 심정 알아?
응? 단거 많이 먹어서?
<laughs> 이것이 궁금하더라.
최고야.
우와.
맛있어?
녹차 맛이 엄청 진해.
와, 개맛있겠다, 미친. 응, 너무 맛있어. 아, 그러네. 언니
언니 다 구워주셔서.
그러게. 너무 맛있다, 진짜.
아니, 나는 진짜 고3이.
저 음식에 미련이 없을 때까지 먹을 거야.
그리고 바로 아니, 그거 진짜 효과 센 거 같더라.
클렌징 해야 돼.
나 너 마라탕 먹고 그거 한 거 봤어.
아, 진짜?
하루 만에 거의 2kg 빠졌던데?
어, 맞아.
미쳤어! 아무리 많이 먹겠다. 먹을 거에 대한 미련을 떼고
여기는 저희가 원래 딴 데 가려다가
미소 언니가 동네 근처 빵집이라고 개맛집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오늘 몇 번째 디저트인지 감도 안 오는데. 나 너무 내 자신이 기특하고 그러네. 기대가 막 돼. 쿠키 맛있겠는데?
얘가 300 정도? 얘가 200.
약간 제일 메인인 것 같아.
이게 시그니처인가 봐. 아니, 어쩐지 제가 단 게 오늘따라 미친 듯이 잘 들어가는 거야. 근데 알고 보니까 갑자기 생리가 터졌어요, 미친. 이거 시그니처.
많이 안 달고 맛있다.
너무 맛있어. 이거는 salted caramel.
Salted caramel corn이 진짜 맛있어.
진짜? 미쳤는데?
맛있지?
응.
진짜 맛있지?
응?
저희 저녁 대신에 마라탕 땡긴다 그래가지고 마라탕 먹으려 했는데 마라탕 개커요.
아니, 느끼함 이슈로 마라탕을 시켰는데 한 대야가 왔어.
와, 근데 양 개 많아, 진짜.
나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봐, 진짜. 마라탕 생각보다 배가 안 부르더라.
맞아.
왜냐면 야채.
이건 사실 맞아, 맞아.
샤브샤브잖아, 이거. 그치?
아, 진짜 제 양심상 조금 남았거든요? 조금 남았어요, 근데.
그냥 칼로리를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더는 못 먹겠어요.
이제 쉬었다가
또 다른 걸 먹을 수 있으면 먹어볼게요.
지금 언니네 집 근처, 언니 대학교 술집 왔는데.
근처 이제 놀러 와가지고
우와, 이게 뭐야, 닭이야?
아, 그치, 1인분이니까.
우와, 너무 맛있어. 치킨 같아. 또 새로운 음식이 나오면 자꾸 들어간다, 신기하게. 언니가 이걸 극찬을 하길래 궁금했어.
섹시해라.
개맛있다. 이거 너무 충격적으로 맛있어.
그치?
응.
이거보다 이게 더 맛있어?
응. 언니는?
난 원래 이게 더 맛있었는데 요즘은 이게 더 맛있어.
<laughs> 진짜?
입맛이 바뀌나 봐.
너무 맛있어.
나 이럴 때 먹고 싶어. 너무 뿌듯해.
누가 이제 맛있는 거 맛있다 할 때?
응, 응.
제가 이거를 절반을 다 처먹었고요.
맞아. 얘 보이면 거의 다 먹었어요.
<laughs> 이것도 다 먹었고, 그래서
아몬드 봉봉, 초콜릿 무스, 요거트.
다 먹었다.
맛있어.
제가 오늘 아침
집에서 쟀을 때 53kg였거든요.
네.
아, 어떡해.
그 선을 넘으려고 하는구나, 네가.
제가 체중 들어오고 최대가 55였어요.
어. 과연 오늘 뚫을 것인가?
아, 나 진짜 어떡해. 나 57일 것 같아. 어떡해?
빰빰빠밤 주작 없습니다. 와, 나 천재 아니야? 어떻게 맞췄어?
잠깐만, 나 진짜 처음 보는 거야.
못 볼 것을 본. 야, 이거 주름.
언니.
임신한 거 아니야?
레전드긴 해.
와, 언니! 나 진짜 처음.
자, 저는 또 호다다닥 서울로 돌아왔고 지금 얼굴이 진짜 미친 듯이 부었고
다이어트하기 최적의 얼굴이 됐고요.
제가 어제 미친 듯이 먹었잖아요, 언니랑.
7408칼로리 먹었어요. 그래서 2500만 채우면 되거든요.
그냥 한 끼에 다 채워버릴 거예요. 미친 거 아닙니까? 너무 폭력적인 비주얼 아니에요? 일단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어제 그렇게 먹고 또 맛있어. 얘 랜치 소스라고
이걸 듬뿍 찍어 먹으면 더 맛있다 하대요.
듬뿍 찍어서 먹어볼게요. 또 다른 맛이야. 그리고 엄청 야들야들해요. 이것만 먹으면
좀 느끼해서 물리거든요. 치즈 맛이 너무 많이 나서.
약간 이거 먹으면 상큼해지는? 다 먹었어.
짠 거 먹었으면은 달달함을 충전해야겠죠?
다 먹었어. 지금 2시거든요? 그러면 제가 어제
7시쯤부터 먹기 시작했으니까 그리고 자는 시간 빼고
3시간이나 전에 만칼로리 챌린지 성공! 이번엔 응급실도 실려가지 않고 무사히 끝냈어요.
병원도 안 가고
아, 이제 앞날이 두렵거든요? <laughs> 이제 빼야겠죠?
일단 내일부터 디톡스를 이틀 할 거고 다이어트도 해나갈 예정이에요.
그리고 그 뒤에 이제 그래서 이 뚱뚱한 얼굴을 마지막으로 봐두시고 그래서 오늘은 좀 쉬고 내일 다시 봅시다.
자, 이제 만칼로리 후 참회의 날이 <laughs>
다가왔고요. 저는 지금 얼굴이 그냥 개 부었어요.
볼살 좀 붙었고 코도 붓고 눈도 붓고
군살이 다 붙는 느낌? 보시면 팔뚝도 그냥 있는데 이렇게 두꺼워졌어. 배가 레전드인데 이 배 보이시죠? 55.2에서 시작. 저 얼굴 부은 거. 그래서 제가 이틀 동안
어떻게 이 루틴을 되돌릴 거냐면
짠! 여러분 이거 아시죠?
제가 폭식하고 일상으로 돌아올 때마다 하는 클렌징.
콜린 배고프죠? 디톡스 중이라서.
얼마 디톡스인데?
이틀. 클렌징은 거의 이걸로 했던 것 같아요. 이게 제일 싸고 48시간이니까 부담도 없고.
너무 유명해가지고 다들 아실 텐데 할리우드 48입니다.
할리우드 그 배우들도 이걸 많이 먹는다고 해가지고 할리우드 48시간.
이게 딱 48시간 동안만 이거를 먹고
몸속에 필요한 영양분을 보충하면서 디톡스하면서 클렌징 해주는.
그래서 이렇게 전용 보틀 같은 게 있는데 여기에 이렇게 표시도 있고
첫날 4번, 둘째 날 4번 이렇게 48시간 먹으면 되고.
워터에 맞게 물을 따른 다음에 진짜 달달한 오렌지 주스 맛이라 저는 이거를 진짜로
제가 돈 주고도 많이 먹어봤고 그때 커머스도 한번 했었고
이거 올라갈 때쯤에 아마 추석 직후일 거예요. 여러분 추석 때 겁나 폭파했잖아요.
근데 그거 그대로 방치하면 그냥 붓기가 살이 되거든요. 그거 관리 안 하면 그대로 딱 여러분 게 된단 말이에요.
그럴 때 이걸로 한번 몸 한번 비워줘야 돼요. 주기적으로 디톡스 하는 게 좋대요.
일단 오늘 1일차 후기를 말씀드리자면
일단 지금 개 배고프고요. 근데 뭔가 배가 벌써 겁나 많이 들어갔어요.
다행히 만칼체 하면서 먹어둔 게 있어가지고
와, 진짜 미친 듯이 배고프거나 그러진 않아요. 오늘 클렌징 이틀차. 아니, 배가 겁나 납작해졌어요. 에? 안 먹으니까 빠질 수밖에. 53.3? 자, 클렌징 이제 끝났고 52.5.
온몸이 띵띵 부은 느낌이 사라졌다 약간? 일단 이 허리라인
짠. 아, 진짜 힘들었어요.
이틀 동안 얘만 마시는 거 진짜 힘들었는데 어쨌든 먹은 게 있으니까 또 양심상 하면서 이제 버텼거든요.
일단 제가 이거를 살면서 엄청 많이 해봤거든요. 5번 넘게 해봤는데 매번 느끼는 게 이틀만 하면 되니까 사실
다른 클렌징에 비해서는 그 심적 부담이 덜해요.
여러분 추석도 엄청 드셨죠? 안 봐도 폭식했잖아요.
근데 바로 이제 일상으로 돌아와서 식단 운동을 갑자기 냅다 하기가 부담스럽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얘로 딱 스타트를 끊어주면은 이걸로 클렌징 하는 게 아까워서라도 뭔가 그걸 계속 유지하려고 하다 보니까 딱 그 다이어트 동기부여하기 좋은? 또 단순하게 그냥 무작정 굶는 게 아니라
필요한 영양소 채우면서 체내에 있는 안 좋은 물질들을 배출시켜주는 그런 역할이다 보니까.
시킨 대로 하기만 하면 사실 1, 2kg는 무조건 빠지거든요.
근데 그건 사실 노폐물이나 붓기 같은 게 배출되면서 수분도 같이 빠지는 거기 때문에 그 뒤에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왜냐면 일단 뭔가 저는 얼굴이 이렇게 갸름해진 거가 상당히 마음에 들고요. 몸이 약간 가벼워져가지고 기분이 좋아요. 또 제가 추석 직후 맞춰가지고 원래 35,000원인데 한 22,900원밖에 안 하게 데리고 왔으니까 치킨 한 번 안 먹을 가격으로 이거 48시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냥 한 번씩 클렌징 하시면서 다시금 일상으로 복귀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